설마 오늘도 과도한 업무로 야근 중? 음, 애크로뱃이라면 조기 퇴근도 문제없어. 파일 변환도 서식 깨질 걱정 없이. 오타가 있는 피디에프 파일에 텍스트와 이미지도 수정하고 사진 속의 텍스트 검색과 수정을 한 번에 해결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! 마감 삼십 분 전 피드백 부탁드립니다. 빠른 공유와 실시간 피드백 취합으로 오늘도 세이프. 생각보다 피드백이 많네. 외근 중 발생한 급한 업무? 노트북이 없는 상황에서도 신속하게. 권한에 따른 암호 설정까지. 애크로뱃으로 소화 완료! 일잘러들의 정퇴요정, 어도비 애크로뱃.